김교수네 식탁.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등어 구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먼저 고등어는 간고등어로 준비를 했어요. 구이를 하실 때는 간고등어가 맛이 더 구수하고 맛이 좋아요. 그래서 간고등어 준비했고요. 여기다가 우리가 껍질을 벗기시면 비린내가 제거되긴 하는데 이게 번거로우시니까 우유를 사용하시면 간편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유 좀 부어주시고 후추 좀 뿌려주시고 이렇게 해서 5분 정도 재워두셨다가 구우시면 되겠어요. 자, 5분이 지났는데요. 이를 다른 접시에 옮기셔서 수분을 키친타올로 좀 눌러서 제거해 주세요. 네. 오늘은 비린내 제거도 되고 맛나게 굽기 위해서 부침가루 준비했고요. 강황가루 준비했어요. 이렇게 해서 고루 섞으셔서 묻혀주면 되겠어요. 이렇게 두시면 촉촉하니 가루가 스며들어질 거예요. 자, 팬에 불을 올리시고 회를 달궈주세요. 고등어는 기름에 지글지글 구워야지 맛이 난답니다. 그래서 기름이 튀기는 게 걱정이 되시면 기름종이 이용하셔서 구우시면 되겠어요. 팬이 달궈지면 중간불로 줄이도록 하겠어요. 좀 줄여주시고요. 기름을 좀 넉넉하게 좀 부어주시고, 비린내가 나는 생선은 등 쪽부터 구워주셔야지 비린내가 많이 감소돼요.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이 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덮어주세요. 이렇게 하셔서 중간불로 일단 굽도록 하겠어요. 이렇게 하시면 기름 튀길 염려도 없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어요. 생선이 3분의 2 정도 익히게 되면 뒤집어 주시면 되겠어요. 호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뒤집도록 할게요. 좀 뜨거우니까 잘 구워졌죠.
이렇게 해서 배 부분은 3분 정도에서 구워주시면 잘 익을 것 같아요. 살이 두꺼우면 5분 정도 두시고요. 불은 중간불. 3분이 지났는데요. 종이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익어지고 있네요. 한번 뒤집어 보겠어요. 아유, 먹어지스럽죠? 이렇게 하시면 전혀 주변으로 기름이 튈 염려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